Ogenam. 지금까지 이런 꿈을 가진 유튜브는 없었다. 오개남 TV의 오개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여기 선 곳도 그 케른트너 슈트라스인데, 오늘은 여기 요즘에 한국에서 마라라고 핫하죠. 마라탕. 그래서 그 마라를 이용한 그 누들, 그 면 요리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걸로 한번 가볼게요. 가시죠. 여기 베네통 있고 그 옆에 이렇게 임비스라고 있어요. 그리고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여기 아니면 여기 입구입니다. 자, 이 식당은 좀 특이한 점이 보통 비엔나에 오시면은 식당 가면은 다 이렇게 음료수를 시키잖아요. 이 식당 같은 경우는 음료수를 그 입구 보시면은 이렇게 입구 왼쪽 편에 여기 음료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음료수를 가지고 자리로 오셔가지고 드시고, 그리고 맨 마지막에 계산할 때 다 같이 이렇게 계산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스트리아 음료수 알름둘러가 있어요. 알름둘러. 이 오스트리아 음료수와 함께 오늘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까 주인한테 그 음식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샤울로네션 뭐였지? 아마 난. 자, 한국에서 왜 그렇게 그 마라 요리가 이렇게 유행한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요즘에 비엔나에도 이렇게 사천 요리 식당이 조금 사천 요리 식당이 <laughs> 비엔나에서도 마라 땡길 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를 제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
거기랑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식당이 하나 더 있어요. 동풍, 동쪽의 바람이라는 식당이 있어요. 그 동풍 식당도 있는데 그 식당도 그 식당 사장님은 제가 한 번 가봤었는데 정말 좋고 혼혈이에요, 혼혈. 많은 한국 사람.
자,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. 짠. 기가 막히죠? 일단 먼저 음료수 한 잔. 알름둘러가 오스트리아에서 만든 음료수고, 여러 가지 약재나 이런 뿌리 같은 걸로 거기에 첨가했고 거기에 탄산을 넣은 그런 음료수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국물이 없는 걸로 시켰어요. 그리고 제 앞에 있는 제 친구는 이제 국물 있는 걸로 시켰고, 한번 보세요. 비벼볼게요. 자, 이게 마라죠? 이거 고추 같다. 맵네. 아주 맛있어요. 칼칼하게 참 좋아합니다. 자, 그냥 먹으면 고기를 얹어야지. 고기 얹고, 자, 떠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완전 오개남 스타일. 그러니까 맛이 약간 이렇게 새콤한 맛도 있고, 거기에 매콤함, 새콤매콤, 그 약간 달콤함도 있고 기가 막힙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. 하나 말씀드리면, 유럽에서는 이렇게 우리는 면치기를 해가지고 막 면을 쑥 빨아당기잖아요. 그거를 유럽에서는 문화가 한 번에 먹을 만큼 먹고 끊어 먹는 게 예의입니다. 예의. 면을 빨아당기는 거는 거기서 유럽에서는 예의가 아니에요. 그러나 우리는 아시안인데 뭐 어때요? 깔끔하게 딱 들어가지고 한 젓갈 해가지고 한 젓갈 정말 맛있습니다. 한 젓갈. 진짜 맛있어. 자, 두 번째, 요 마라탕 같은 거. 이건 아우 뜨거워, 뜨거워가지고 못 들고 있겠다. 여기는 아까 저기 자작한 그 국물면에는 그 소고기를 내가 시켰고, 여기에는 닭고기. 일단 국물 먼저. 그러면 혀가 그래서 얼얼해지고 뜨끈하고 겨울에 진짜 못 마시는 같이 아 좋습니다. 자, 닭고기에 면 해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. 드시죠.
우와, 맛있다. 맛있다. 아, 뜨끈하게 진짜 맛있다. 청경채도 들어있어요. 청경채랑 면이랑 같이. 진짜 맛있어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누들이 그 면 없는 국물 없는 거 자작한 거 그걸 더 좋아해요. 이게 더 맛있어요. 이게 진짜 이거는 단맛도 있고 짠맛도 들어있고 그리고 매운맛도 들어있고. 이거랑 갖다 한번 같이 먹다 보니까 근데 처음보다 혀가 얼얼함이 좀 줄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카라 현지인들이 조금 많이 이게 맵다고 못 먹는다고 말을 했는가 봐요. 그래서 조금 원래 처음 먹을 때 진짜 얼얼함이 있었고 진짜 완전 그 마라탕 그 느낌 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매운기가 조금 줄었어요. 아마 현지인들이 좀 항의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권해가지고 조금 덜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너무 맛있어요. 특히 짜작한 이면 진짜 맛있습니다. 추천. 간이 세지도 않고 진짜 적당해요. 적당하고 제가 볼 때 한국 사람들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. 근데 혹시 모르죠. 제가 지금 유럽에 산 지도 벌써 10년이잖아요. 10년 살다 보니까 맛이 조금 변했을 수 있어. 그게 살짝 걸리는데, 근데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. 정말 자주 오고 싶어요. 정말 자주 와서 먹고 싶은 맛. 든든하고, 거기에 음료수.
제가 꼭 와보지만 오스트리아에 오시면은 꼭 알름둘러 꼭 한번 드셔보세요. 탄산수, 탄산수. 분명히 모든 사람이 다 입에 맞을 수는 없어요. 딱 마셨을 때 좀 시큼하고 시큼한 맛이 나거든요. 시큼한 맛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사람 따라 입에 안 맞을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외국에 왔으면, 특히 오스트리아 왔으면은, 외국에 왔으면은 그 나라 음식은 하나 먹어보는 게 좋지 않습니까? 오스트리아 와가지고는 알름둘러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괜찮습니다. 이 나라 음료수입니다. 이 나라 탄산수, 탄산 음료수. 든 재료가 오이, 파, 깨 들어있고요. 보이시죠? 소고기, 면, 그 다음에 소스, 마늘. 유럽에서는 저희는 코가 나올 때 코를 푸는 게 예의가 없는 행동이죠. 그러나 유럽은 코를 들이마시는 게 더럽다고 생각하고 그게 예의가 없는 거고, 코가 나올 때는 그냥 풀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. 저도 이게 습관화됐고, 근데 그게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시는 건 마시면 또 나오고, 마시면 또 나오잖아. 솔직히 인간적으로 계속 나오잖아. 마시면 또 나오고 마시면. 근데 한번 깔끔하게 풀어주면은 깔끔해요. Fertig 말하고 뭘. 이제 예전에는 정말 심했거든요. 얼얼했거든. 근데 그 얼얼한 맛은 좀 많이 빠졌고, 아, 맛있어요. 이씨, 오개남 티비가 하다 보면 먹방으로 가는데 의도한 건 아닌데, 저희는 항상 식당 가면은 이제 물 같은 거는 다 그냥 기본으로 깔려 나오는 건데, 유럽 식당은 물을 따로 안 주는 게 아니고 또 음료수 시켜야 되고 약간 그런 게 이렇게 그런 문화가 잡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식당 같은 경우는 그런 눈치를 볼 필요 없어요. 음료수를 먹고 싶다 하면은 옆에 이렇게 있죠. 가가지고 먹으면 돼요. 그리고 다 계산할 때 물, 그러니까 음료수 값이든 식사 값이든 마지막에 다 그냥 한 번에 계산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볼 때는 참으로 저희 한국인, 아시아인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한 끼도 정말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오개남의 꿈을 이루는데 어마어마한 도움이 됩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차오.